생기체제는 지상에서 내가 부처 생불이 되는 거고, 그렇죠? 그렇게 이해하신, 이해하시란 말이죠. 그러면은 지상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무상하기 때문에 오래 못 있어요. 죽어서 부처가 되는 방법입니다. 원만차제는. 죽어서 부처가 되는 방법. 죽어서 삼신이 되는 방법. 살아있을 때 부처가 되고, 생기차제는, 원차제는 뭐라고? 죽어서. 죽어서 부처가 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나는 뭐 죽음까지는 생각 안 하겠다 그러면 생기차제만 해요, 여러분들. 나는 죽음을 뭐 모르겠습니다. 믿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생기차제만 해요. 부처가 돼요, 일단. 생불이 되란 말. 근데 꼭 죽어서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고 또 이것도. 기맥명점을 지금 통합해버리잖아요. 응? 또 뭐 임맥과 중맥, 뭐 임독맥, 오맥을 통합해버려요. 오맥. 이 오맥이 인간의 핵심이에요. 건강 핵심이다. 깨달음의 핵심이에요. 이게 반드시 통합이 돼야 돼. 소주천과 삼맥이 통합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거기서 건강혁명이 일어나. 그 여러분들 통합하는 방법 다 알려줬잖아요, 지금. 소주천도 <laughs> 교육시켰고, 그렇죠? 좌우맥 여는 것까지, 중맥 여는 것까지 다 알려줬잖아. 지금 다 알려줘서 소주천, 모르는 질문을 해가지고 공부를 해야 돼. 응? 소주천, 좌맥, 우맥, 중맥 여는 것까지 지금 다 알려줬어. 지금. 다 통하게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 그 통하게 하는 것이 밀교잖아요, 지금. 특히 좌우맥, 중맥. 그렇죠? 이걸 이렇게 통하게 하는 것보다 중요한 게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맥, 맥이라고 있잖아요, 맥. 차크라별로 매듭이 막 있어. 여섯 매듭이 있고, 여덟 매듭이 있고, 차크라별로. 그게 일반적인 의염으로는 안 열려요. 여러분들. 뭐 열었다는 사람들은 다 가짜야. 쿤달리니 했다는 사람들 다 가짜야. 한번 느낌이야, 그게. 그냥 열릴 것 같으면 왜 밀교를 하겠어? 뜸몰이를 하겠어요? 티베트 스님들이 일 년 이상 막 산에 들어가서 뜸몰을 하잖아. 왜 뜸몰을 하겠어? 그거 열릴 것 같으면. 그냥 의념으로 호흡으로 열릴 것 같으면. 그 느낌뿐이라니까, 그거는. 나는 열렸습니다. 뭐, 뭐가 열렸어? 그 경전에 그렇게 나와 있다, 분명히. 경전대로 해야 돼, 공부를. 그러니까 경전대로. 뜸모가 있어야 열린다 그랬다고. 그 열려고 지금 뜸모를 하는 거라고. 타월에 이글거리는 불덩어리가 있어야 된다. 그 다음 정맥 속에 기가 들어가야 환희가 일어나는 기쁨이. 좌음의 기가 중맥에 들어가지 않으면 환희가 안 일어나. 공성을 쳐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원만차제를 하기 위해서 내가 그 에이비씨 여러분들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측기법 자체가 똑같은 거. 보병형도 알려줬잖아요.
동시에 하라면 동시에. 근데 확실한 원리를 가지고 해야 돼. 그럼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 뜸을 일으키고, 어? 그걸 이제 강화시켜야 돼, 강화. 자꾸 관상력을 더 키우고. 이렇게 하면 여러분 건강이 엄청나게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건강이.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그것도 이제 죽음하고 똑같은 거예요, 생이. 죽음. 죽음. 여러분들이 이제, 이제 겉, 이렇게, 음? 사람 죽을 때 지수화풍으로 어, 녹아서 없어지는 거예요, 몸이. 죽을 때. 그 풍이 이제 중맥으로 딱 모아. 그래가지고 심장에 들어가가지고 불계명점에 딱 들어가가지고 분리가 되면서 혼이 나가는 거예요, 혼이. 그 죽음을 연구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 저기 밀교는. 그대로 죽음 과정을 명상으로 그냥 구현해버린 거예요. 이것도 벤치마킹이야. 죽음을 벤치마킹한 것이다. 네? 온만차제는. 이해가세요? 그래서 그 조건이 두 가지 있어요. 뜸모가 일어날 것. 네? 그 다음에 마지막 그 아까 운마차제 오 단계 중에서 의적 단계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단계에서 그 에너지가 풍이, 미세한 풍이 불계명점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때 여러분 혼자 힘으로는 모든 의식이 명상을 아무리 한다 하더라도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게. 그때 사용한 게 뭐라고? 어, 오마음도 활용하고, 그걸 원래 뜰 때 쓴 거 원래 총지금강송 때도 쓰고, 또 하나 방편이 있는 게 뭐냐면 이십사 곳에 성지가 있어요. 그렇죠. 만, 이제 밀교, 밀교를 보급할 때 역계왕, 역계왕이 지배할 때 그, 예? 헤루카 모습으로 나타나가지고 부처님께서 헤루카 모습으로 제압을 했다겠죠. 그 이십사 곳에 만다라를 펼쳐놨단 말이지. 우리 법신 부처님께서 금강살타 부처님 바지라다라, 바지라다라께서 법신을 펼, 저기 만다라를 펼쳐놔서, 그래서 거기에 거주가 있는 사람들을 영웅이라고, 영웅과 여, 여영웅이라고 하기도 하고 닦아 다끼니라고 하기도 해. 깨달은 사람들이야. 그 사람들을 거기다가 비치해놨어요. 성지를 지키도록. 거기에 머물고 있어, 성, 성인들이. 지금도. 다른 탄트라는 다 걷어가 버렸어, 부처님께서. 근데 헤루카, 거기 있잖아요. 바지라 유기니하고 차크라 삼바 수행은 거의 비슷해요. 그 수행법만, 그 만다라만 아직 회수를 안 했어, 부처님이. 말세를 위해서. 그 욕심이 있고 이런 사람들에게 딱 수행이 좋은 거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잠잘 때 되면 그 수행하게 되면 밤에 여러분들이 찾아와. 닦아 다끼니들이. 여러분이 보호를 해주는 거예요. 그걸 만나가지고 가르침도 받고. 그리고 살아있기 때문에 현재. 그래서 그런 다끼니의 도움으로, 다끼니는 또 여러분들 심장과 연결돼 있어 또.
심장 차크라가 딱 또 세 개씩 분리가 돼. 이십사 개로 딱 펼쳐진다고. 그래서 다끼니들을 여러분들 모을 수도 있어요. 불러들일 수도 있다. 다끼니 도움을 받아가지고 또 불개미영점을 열 수도 있어.